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수험생분들과 상담을 해보면은 종종 이런 고민을 갖는 수험생들이 계세요. 자신이 듣고 있는 강사님이 또는 자신이 듣고 있는 학원이 유명 메이저 학원이 아니라서 다른 이제 타학원 또는 유명 학원 또는 유명 강사님들의 강사 또는 강의 또는 교재와 비교돼서 걱정을 많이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관련돼서 제가 간단하게 조언을 드려볼게요. 우선 여러분들이 어떤 학원이든 어떤 강의를 듣든지 간에 그 학원이나 그 강사님들도 많은 합격생들을 배출합니다. 우리가 보통 인강이나 강의 이런 거는 하나의 합격을 위한 우리의 어떤 도구일 뿐이지 무조건 어떤 강의를 들어야 된다고 합격하는 건 아니잖아요. 만약에 그런 게 있다고 하면 그 강의를 듣는 모든 수험생들이 다 합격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실제적으로 합격생들의 케이스를 보면 정말 많은 다양한 강사님들의 강의를 듣고 또 유명하지 않은 강사님들의 강의를 들어서 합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윤규 변호사님 공부법이나 또는 최규 변호사님 공부법, 불합격을 피하는 방법, 또는 나중에 아공법 같은 것도 이제 공유해드릴 건데, 그 공부법들과 그리고 단기 합격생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강의를 최소화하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필요한 범위 내에서는 여러분이 필요한 과정, 인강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보통 강사님들과 이제 수험생분들이 이제 좀 어느 정도 밀당을 하게 되는 게, 강사님들은 이제 보통 OT 강의를 통해서 본인 과정을 1년 과정을 최대한 많이 팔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다음에 또 이것도 보세요. 계속 홍보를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책을 팔기 위해서 또는 자신의 강의를 팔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공포 마케팅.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모아놓고 풀도록 하는 거죠. 어려운 동형 모의고사, 어려운 몇 천제 이런 거요. 그럼 수험생분들은 여러 과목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어려운 문제를 접하게 되면은 더욱더 이제 심적으로 위축되고 더 불안해지고 그러면 더욱더 강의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의를 쉽게 팔 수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시간이 많다면야 강의를 많이 들을 수 있는데, 우리는 계산을 해보면은 5과목 또는 3과목을 1년 안에 회독을 여러 번 해야 돼요. 그러면 강의를 많이 들을 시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은 우리는 필요한 강의 위주로만 줄여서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수험생분들이 이런 걱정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기본서를 보고 있는데 기본서에서 어떤 강사님이 뭐 스토리텔링 없이 또는 이해 없이 그냥 읽어주는 식으로만 강의를 하는 거예요. 보통 리더라고 하죠. 자, 그런데 만약에 그런 게 걱정이 된다고 하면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게, 어차피 강사님들이 말하는 중요한 내용은 기본서에도 나와 있지만 기출에서 우리가 해독을 여러 번 하면은 기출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여러 개 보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리더 스타일의 강사님들의 강의의 부족함을 그런 식으로 우리가 기본서 또는 기출 또는 나중에 뭐 마무리나 요약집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우리가 해독을 하고 반복을 하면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또 기출 교재에서는 이런 고민도 많이 해요. 어떤 강사님의 기출 교재는 너무 많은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해설이 너무 방대해요. 이런 교재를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이 걱정하는 거는 너무 양이 방대하지 않냐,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반대로 또 어떤 강사님의 교재는 다른 강사님에 비해서 너무 교재가 너무 얇아요. 그리고 문제가 너무 많지 않아. 그러면 이게 너무 비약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식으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이것도 충분히 해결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공무원, 경찰, 소방을 준비하면서 해결하지 못할 <laughs> 문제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 먼저 양이 많은 기출 교재는 또는 해설이 너무 자세한 교재는 사실 수험생들이 그건 감사해야 돼요, 강사님한테. 왜냐면 양이 많으면은 오히려 우리가 거기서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먼저 선별해서 보면 되는 겁니다. 물론 처음에 기출을 1회독할 때 인강을 본다면 어쩔 수 없이 다 봐야겠지만, 인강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한국사 같은 경우는 해설이 자세히 나온 경우는 인강이 굳이 필요 없거든요. 그럼 독학을 한다고 했을 때 중요 포인트 위주로 먼저 선별해서 보면 됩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중요 포인트는 세 가지였죠. 첫 번째는 강사님이 혹시 이거, 요거, 요거, 요거 뭐 기본서나 다른 과정에서나 아니면 기출 과정에서 이 포인트 중요합니다, 이렇게 선별해 주는 거. 그러면 강사님들이 선별해 줬으니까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최우선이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기출을 해독을 누군가는 뭐 2회독, 3회독, 4회독, 5회독, 6회독, 이것은 기출 해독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출 해독할 수 있는 횟수가 달라져요. 근데 기출을 여러 번 해독하다 보면은 반복되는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그 포인트 위주로 여러분 보셔야 되고, 또 내가 아직 그런 거 판단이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이 준비하고 있는 중요 직렬 위주로, 예를 들어서 국어 수험생들은 국어 국가지 지방지 서울시 이 직렬 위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타직렬 학생들은 자신에 관련된 직렬과 관련된 기출을 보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해설이 너무 자세하다. 그건 좋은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해설이 없는 교재를 보신 분들은 진짜 불안해요. <laughs> 아, 이거 해설 너무 없다. 근데 해설이 많은 거는 여러분들이 그걸 기본서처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마치 강의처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설이 많은 교재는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기출 교재가 얇아요. 또는 해설이 빈약해요. 그러면 얇은 교재는 강사님께서 아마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 많은 기출 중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이 정도는 최우선적으로 알아야 된다. 그런 문제들 위주로만 아마 선별했을 거예요. 그런 얇은 교재들은 강사님들이 강의에서 강의로 보완을 해줄 수도 있을 거고, 만약 해설이 너무 부실해요? 그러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기본서를 펴놓고 관련된 기출 단원, 어차피 단원비 기출을 풀 거니까 펴놓고 부족한 해설은 기본서로 다시 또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또 기본서도 기출 나왔던 부분을 표시해가지고 나중에 기본서 보실 때, 아, 이 부분이 그냥 좀 중요하구나, 이렇게 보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출이 얇은 교재를 본다 하더라도, 아, 양이 너무 적어서 문제다? 괜찮습니다. 모의고사에서 보완하면 돼요. 그거는. 얇은 교재는 모의고사에서 보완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대신에 유의할 점은 경찰 수험생분들은 이제 형사법, 헌법, 경찰학 이 세 과목에서 이제 변별력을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어렵게 나와요. 자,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일단 형사법은 형법과 형수법의 기존의 기출이 너무 많았고 경찰도 기존의 기출이 너무 많았어요. 그럼 이 두 과목은 그렇게 많은 기출 안에서 변별력을 내야 된다면 진짜 지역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또는 소방직렬에서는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가 이제 기출을 벗어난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해결하냐? 아주 단순합니다. 기본서를 같이 일단은 계속 해독을 같이 해주세요. 왜? 기본서 같이 해독한다는 거는 단순 암기가 아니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걸 뜻합니다. 이해를 해가지고 언제든지 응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출을 해독할 때도 계속 기본서 계속 같이 봐주는 거예요. 그리고 기출을 벗어난 지역적인 문제에서 나올 때는 어떻게 보완하냐? 그거는 강사님들의 모의고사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강사님도 관련된 다른 분야의 여러 가지 시험, 기출 시험들을 자료를 모아가지고, 아, 그래도 이 문제 정도는 우리 시험에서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선별해가지고 모의고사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역적인 거는 모의고사에서 보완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전혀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본다고 했을 때, 기출이 만약에 좀 부족한 과목 같은 경우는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여러분들이 모의고사에서 또 보완하면 됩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강사님의 인강을 들어야지 합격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수험의 본질은 우리가 일단 기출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수험생들에 따라서는 누군가는 기출과 기본서를 같이 보시는 분들 계실 거고, 이런 분들은 보통 단기 합격생분들. 단기 합격생분들은 수험 기간을 오래 잡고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서를 이제 계속 같이 보면서 발췌독하면서 보는 거고, 또 수험 기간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기본서라기보다는 마무리 교재, 마무리 교재는 그래도 기본서보다는 양이 적고 중요한 위주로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출 플러스 기본서 또는 기출 플러스 마무리를 계속 같이 회독하면 됩니다. 근데 사실 이 두 개를 제대로 잡는 것도 쉽진 않아요. 하지만 소방학, 소방관계법규, 그리고 경찰, 이제 형사법, 헌법, 경찰학은 지역적으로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본서를 무조건 같이 봐야 되고 모의고사도 최대한 많이 푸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강사님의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부족한 점은 우리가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강의는 필요한 범위 내에서 줄이시고 회독을 직접 여러 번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할게요.